요즘 OPS를 대표적인 타자를 평가하는 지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불과 한 10년 전만 해도 OPS를 모르는 사람도 많았죠. 당시에 영화 머니볼이 나오면서 sabermetrics가 소개되고 그러면서 OPS가 우리나라에도 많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sabermetrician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지표 중에 하나가 OPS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비즈니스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OPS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sabermetrics의 1편으로서 출루율, on-base percentage에 대해서 얘기했었습니다. 그때 출루율의 단점이 뭐였죠? 1루타나 2루타나 3루타나 가중치가 동일하다. 그래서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장타율이라는 변수와 그 다음에 출루율의 합, 즉 OPS가 사용하게 되었고, 그래서 타자를 평가하는 가장 완벽한 지표로 OPS를 많이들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OPS에 대한 반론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팬그래프 웹사이트에서 가져온 글을 한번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좀 영어로 써 있지만 이렇게 얘기가 돼 있죠. On base plus slugging 해서 OPS는 뭐냐면 그냥 합이다. 그 한 선수의 on base percentage 출루율과 그 다음에 장타율 slugging percentage의 합이다. 근데 많은 sabermetrician들이 OPS를 좋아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OPS는 출루율과 장타율을 똑같은 비중을 가지고 다루기 때문이다. 근데 실제로 출루율이 OBP가 대략 한 2배 정도 장타율보다 더 중요하다. 어떤 면에서 득점에 대한 영향력 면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말에 동의합니다. 수치로서 실제로 한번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OPS의 단점을 보완하는 이런 지수가 어떤 것이 있는가를 한두 개 정도 소개하고, 또 제가 개발한 어떤 소위 Modified OPS, 수정된 OPS라고 표현할 수 있겠는데 그것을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OPS 플러스라는 지수가 있죠. 두 번째는 WOBA라는 지수가 있습니다. 그것들을 하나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OPS 플러스는 기본적으로 OPS 로부터 크게 뭐 벗어난 건 아닙니다. 즉 방금 팬그래프에서 가져온 글에서 봤듯이 OPS가 출루율과 장타율을 동일한 비중으로 다루는 단점이 있다라는 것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다만 OPS plus는 거기에 league factor, 그 다음에 park factor를 고려했다는 것이죠. League factor는 왜 고려하죠? 요즘은 안 그렇지만 불과 얼마 전만 해도 내셔널 리그는 투수가 타석에 들었었죠. 아메리칸 리그에는 지명타자가 있었던 반면에 지금은 양대 리그 모두 다 지명타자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같은 경우에는 league factor는 별로 중요치 않겠죠. 과거에는 league factor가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타자 입장에서는 아메리칸 리그에서는 투수가 쉬어갈 공간이 없어요. 왜냐하면 투수가 타석에 들어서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모든 타자에게 집중을 하다 보면은 타자의 입장에서는 더 유리한 환경이 되겠죠. 그게 이제 league factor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 잘 알다시피 투수 친화적인 경기장, 타자 친화적인 경기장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타자 친화적인 경기장은 콜로라도 로키스의 경기장이죠. 굉장히 고지대에 있어서 공이 잘 날아간다고 합니다. 반면에 뭐 샌디에고 파드레스 경기장 같은 경우에는 투수 친화적인 경기장으로 여러분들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park factor를 고려한 것이 OPS plus입니다. 다음에는 수식을 보면서 한번 얘기할까요? 다음은 WOBA입니다. WOBA는 Weighted On Base Average. 그래서 가중 출루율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건 전에 오타니 선수와 에런 저지 선수의 둘 중에 어느 선수가 더 영향력이 있는 선수냐를 평가할 때 조금 인용하였던 지수이기도 합니다. 그때 영상은 오른쪽 위에 링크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WOBA는 야구에서 쓰이는 아주 지표인데 타자의 타석당 득점 기여도를 출루율 스케일로 표현했다. 결과적으로는 득점 기여도다. 그러니까 OPS와 비슷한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여줘도 됩니다. 그래서 모든 출루를 동등하게 취급하는 출루율과 달리, 즉 2루타나 3루타나 1루타나 동일하게 다루는 것과는 달리 출루 유형에 따라서 가중치를 적용한다. 그래서 sabermetrician 중에 한 명인 톰 탱고에 의해서 처음 개발됐고, 그 후 뭐 여러 유형의 조금 수정된 WOBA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수식을 볼까요?
수식을 보면은 위에 WOBA가 있고 밑에 OPS식이 있습니다. 먼저 OPS식을 보면은 OPS는 출루율 OBP 더하기 장타율 SLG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출루율이 등호 오른쪽에 첫 번째 항이죠. 그리고 그 두 번째 항이 장타율입니다. 두 번째 항을 보면은 분자를 보면은 1루타에는 가중치가 1이고 2루타에는 가중치가 2이고 3루타에는 가중치가 3이고 홈런에는 가중치가 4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비중을 달리 중요도를 홈런 하나가 1루타의 4배, 3루타가 1루타의 3배, 2루타가 1루타의 3배의 가치가 있다라고 평가를 하는 것이죠. 반면에 위에 WOBA를 보면은 조금 다릅니다. 뭐 가중치가 좀 0.7, 0.9, 뭐 1.25, 뭐 등등 이렇게 다릅니다. 거기 보시면은 홈런에 보면 가중치가 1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2루타에는 가중치가 1.25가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제일 왼쪽 보면은 4볼에는 0.7 이런 식으로 조금씩 가중치가 달라요. 다시 말해서 WOBA와 OPS가 각각의 진루의 유형에 주는 가중치가 좀 다르다는 것이죠. 근데 그냥 느낌상으로는 WOBA는 뭐 소수점도 있고 그런데 OPS는 그냥 1, 2, 3, 4, 5, 뭐 1, 2, 3, 4 이렇게 소수점이 없는 것 이렇게 봐서는 아, WOBA가 뭔가 정교한 게 아닌가 이런 우리가 막연한 추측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은 제가 어디 인터넷 사이트에서 가져온 것인데 둘을 비교한 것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그림을 보면은 offensive value를 측정했다. 그런데 WOBA는 어떤 식으로 측정했고 OPS에서는 어떻게 측정했느냐를 보면은 OPS를 먼저 볼까요? 그 그림도 있지만은 그 옆에 표로 이렇게 계수해가지고 BB는 1, hit by pitched ball은 1. 그러니까 몸에 맞아서 나가는 거랑 포볼로 나가는 건 1의 가중치, 1루타는 2, 2루타는 3, 3루타는 4, 홈런은 5의 가중치가 됐다. 좀 너무 과한 거 아닌가? 뭐 제가 알기로는 포볼과 1루타의 가치의 차이는 한 0.78 대 1 정도로 알고 있는데 좀 과하다. 1대 2 정도면은 뭐 이런 식을 알 수 있겠고, WOBA를 보면은 WOBA는 0.72, 0.75, 0.9, 뭐 2루타는 1.24, 3루타는 1.56, 홈런은 1.95 이런 식으로 좀 다른 가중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뭐가 더 좋으냐? 이거는 면밀한 분석이 필요하겠지만은 sabermetrician 사이에서는 WOBA가 OPS보다는 단일 지표로만 평가할 때 WOBA가 더 우월한 지표가 아니냐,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가 과거에 연구한 내용을 기반으로 하여서 저도 한 modified OPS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처음 영상 초기에 OPS의 단점을 소개할 때 뭐라고 그랬죠? OPS는 출루율과 장타율을 동일한 가중치를 두고 비교를 계산을 한다. 근데 사실 출루율이 장타율보다는 한 2배의 가치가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러면은 그 아이디어를 그대로 살려서 출루율과 장타율 사이에 한 단위의 변화, 즉 1만큼 변화할 때 출루율에서 1만큼 변하고 장타율에서 1만큼 변할 때 그게 득점에 미치는 영향력이 얼마가 차이가 나는가만 우리가 분석을 해낼 수 있다면은 그만큼 다른 가중치를 주면 되지 않겠냐라는 아주 간단한 생각을 가지고 수정된 OPS를 한번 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화면을 볼까요? 이 논문은 제가 전에 sports analytics small ball 대 big ball을 소개할 때도 이용하였던 제가 썼던 논문입니다. Journal of Productivity Analysis라는 국제학술지에 실었던 논문인데 제목은 Is the Small Ball Strategy Effective in Winning Games? 라는 제목으로 그 당시의 목적은 small ball 야구가 과연 big ball 야구보다 우월한 것이냐를 보고자 했던 것입니다. 자, 그때 보았던 승률에 대한 회귀 방정식 추정 결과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테이블 3에 여기서 여러 개의 4개의 추정 결과가 나왔는데 왼쪽에 있는 것 중에 모델 2, 즉 왼쪽에서부터 두 번째 추정식의 결과를 근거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뭐 결과는 4개가 다 비슷하기 때문에 뭘로 얘기해도 무관한데, 자, 보시면은 장타율의 가중치 SLG의 가중치는 1.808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출루율의 가중치 OBP의 가중치는 4.269가 나옵니다. 약 2.4배입니다.
그러면 Modified OPS, 즉 MOPS는 출루율 더하기 장타율 이렇게 단순하게 하는 게 아니고 출루율이 2.4배 정도 더 비중에 있으니까 2.4 곱하기 출루율 더하기 장타율 하면 되지 않겠냐라는 것이 저의 제안입니다. 표를 가져왔습니다. 2024년도 기준으로 OPS 상위 10명의 선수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먼저 내셔널리그입니다. 쇼헤이 오타니 선수가 OPS 1위입니다. OPS가 1.03. 그 다음에 2위가 오즈나 선수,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그 다음에 애리조나의 마르테 선수가 3위. 그 다음에 제일 10위가 뉴욕 메츠의 프란시스코 린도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선수들의 OPS인데 제가 방금 소개한 Modified OPS로 계산을 한번 해보면은 순위가 거의 비슷하죠. 뭐 크게 다르지가 않겠죠. 그러나 1, 2, 3, 4, 5위까지는 순위가 변동이 없는데 6위부터 조금씩 변하네요. 슈와버 선수가 OPS로는 6위였는데 MOPS로는 8위로 떨어지고 프레디 프리만 선수가 OPS는 7위였는데 MOPS로는 6위로 올라가고 프란시스코 린도어 선수는 OPS가 10위였는데 MOPS는 11위로 떨어져서 순위 밖으로 나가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다르지만 가중치가 조금씩 변함에 따라서 순위도 좀 바뀐다. 당연한 결과겠죠. 다음은 내셔널 리그를 봤으니까 아메리칸 리그를 볼까요? 에런 저지 선수가 부동의 1위군요. 아메리칸 리그는 뭐 OPS 순위 1, 2, 3, 4, 5, 6, 7, 8, 9, 10. 이 그 선수들이 MOPS에서도 그대로 있네요. 그러나 10위권 밖에서는 실제로 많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볼티모어의 산탄데르 선수는 OPS로는 13위였는데 MOPS는 16위로 떨어지고 클리블랜드의 네일러 선수는 OPS는 17위였는데 MOPS는 24위로 떨어지고 와 같은 이런 내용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한국 프로야구 선수들의 OPS와 MOPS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0위까지를 제가 한번 추려봤습니다. OPS 30위까지. 1등은 김도영 선수입니다. OPS가 1.07. 그 다음에 2위는 구자욱 선수가 1.044. 그 다음에 최정 선수가 5위 이렇게 나오네요. 송성문, 김재환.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LG 트윈스의 홍창기 선수와 삼성 라이온스의 구자욱 선수 중에서 sabermetrician은 누구를 선택하겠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지고 제가 홍창기 선수를 선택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을 기억하실려나 모르겠습니다. 그때는 이 OPS를 가지고 한 것이 아니고 타율과 출루율의 자료만 가지고 비교를 했을 때 출루율이 더 신뢰성이 높은 지수이니까 출루율이 높은 홍창기 선수를 선택하겠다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그런데 사실은 장타율이라든지 수비력이라든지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해야지 정확한 수치가 나올 것이다. 정확한 평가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언급했었습니다. 자, 이제 OPS에는 장타율 데이터가 나오니까 이제 제대로 평가하면 되겠네요. 구자욱 선수가 장타율이 62.7%나 됩니다. 근데 홍창기 선수는 그보다 훨씬 낮아요. 다음 표에서 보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구자욱 선수가 2위가 됩니다. OPS가. 그리고 MOPS에서도 2위가 됩니다. 반면에 다음 슬라이드입니다. 16위부터 30위까지가 나와 있습니다. 홍창기 선수가 18위군요. OPS가 0.857, 장타율이 0.410으로 구자욱 선수보다 훨씬 낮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런데 더 MOPS를 보면 그래도 18위는 아니고 9위 정도 됩니다. 역시 출루율의 가치, 출루율이 높은 선수의 가치를 높이 평가하는 OPS보다는 높이 평가하는 MOPS에서는 홍창기 선수가 9위로 올라갑니다. 그렇지만 방금 전에 보았던 구자욱 선수보다는 순위가 2위 대 9위로 많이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sabermetrician인 두 선수 중을 누구를 선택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MOPS에 근거하여서 구자욱 선수를 당연히 선택하겠다. 이런 답변을 할 수가 있겠죠.
뭐 특이한 선수를 좀 더 보면은 그리고 NC 다이노스의 박민우 선수도 OPS는 18위에 불과하지만 MOPS는 12위로 훨씬 더 점프가 되는 이런 것 사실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최형우 선수와 같은 경우에는 OPS는 16위지만 MOPS는 22위로 뚝 떨어지는, 즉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출루율이 상대적으로 좀 낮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으로서 세이버매트릭스에 관한 이야기 두 번째 편 OPS의 허와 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